보스라이즈 보면서 우리 브리즈가 예능감이 폭발했다고 하던데 맞아요? 맞아요? 우리끼리 그러면 투표를 해봅시다. 우리 보스라이즈 찍으면서 가장 예능감이 뛰어났던 멤버.
우와.
나
누구예요?
나지 나.
누구야?
나, 나도 근데 송은석.
서은석.
인정.
어, 너가 인정?
인정해?
왜냐면 내가 악역을 자처했습니다.
아, 아,
오. 약간 폭군 느낌으로 나오지 않나?
그치, 그치. 근데 너무 잘 어울렸어요, 보스가.
감- 감사합니다.
악덕 보스.
근데 원래 좀 그렇게 해줘야 좀 재밌어요.
그러면
보는 사람 입장에서.
어, 지금 되게 보스 같아요, 지금.
아, 그러면 원래는 악역이 아닌데 악역인 척을 했다.
뭐 없지 않은 그런 부분도 있죠.
<laughs>
컨셉에 맞춰서 이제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방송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오.
쇼타로 형도 약간 이제 보스 되면서 약간 검한 컨셉 잡은 것 같아요.
<laughs>
아, 그쵸. 악역, 악역 하고 싶었어요, 저는.
악역. 아, 근데 이제 아, 안, 안 나왔나 아직?
아, 안 나왔죠?
아직이래, 아직이래.
아직 아직.
아직, 아직.
죄송합니다.
그 반대로 그러면 꼴찌.
응.
예능감 꼴찌.
꼴찌.
뭐야, 누구야?
누구야?
아니지.
다, 다 있어요, 예능감?
다 있어요?
Nice breeze.
아니, 그리고 어제 앤톤, 원빈, 은석 이렇게 자장가 불러줬잖아요. 근데 오늘은 브리즈 이따가 잘 자라고 타로 형이랑 성찬이 형이랑 good night 인사.
네.
Good night 인사?
Good night 키스. Good night 인사.
오케이. 저 오늘 되게 목소리가 잠겨서 지금 딱 잘 자요 하기 좋은 목소리거든요.
오.
와. 한번 해봐. 성시경 선배님 그럼 한번 해볼까요? 잘 자요. 잘 자요 브리즈.
잘 자요, 브리즈.
네.
고맙습니다.
오,
키스까지, 키스까지.
Good night.
아, 어이구야.
아이고. 자,
나이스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사운드체크.